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토요일 새벽 기도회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325장을 부르시겠습니다. 예수가 함께 계시니 시험이 오나 겁없네. 기쁨의 근원 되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사는 동안에 주 이름 전파하면서 무한한 복락 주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친구 없어도 예수는 나의 친구니 불의한 일을 버리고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주께서 심판하실 때 잘했다 칭찬하리니 이러한 상급 받도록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아멘. 오늘 이 아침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은 구약성경 에스더 1장 1절에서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에스더 1장 1절에서 12절까지의 말씀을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일은 아하수에로 왕 때에 있었던 일이니 아하수에로는 인도로부터 구스까지 127 지방을 다스리는 왕이라.
강의에 아하수에로 왕이 수산궁에서 즉위하고
왕위에 있은 지 제3년에 그의 모든 지방관과 신하들을 위하여 잔치를 베푸니 바사와 메대의 장수와 각 지방의 귀족과 지방관들이 다 왕 앞에 있는지라.
왕이 여러 날 곧 180일 동안에 그의 영화로운 나라의 부함과 위엄의 평택함을 나타내니라.
이날이 지나매 왕이 또 도산 수산에 있는 귀천간의 백성을 위하여 왕궁 후원뜰에서 7일 동안 잔치를 베풀세.
백색, 녹색, 청색 휘장을 자색 가는 베줄로 대리석 기둥 문고리에 매고 금과 은으로 만든 걸상을 호반석, 백석, 운모석, 흑석을 깐 땅에 증설하고
금잔으로 마시게 하니 잔의 모양이 각기 다르고 왕이 풍부하였으므로 어주가 한이 없으며
마시는 것도 법도가 있어 사람으로 억지로 하지 않게 하니 이는 왕이 모든 궁내 관리에게 명령하여 각 사람이 마음대로 하게 함이더라.
왕후 와스디도 아하수에로 왕궁에서 여인들을 위하여 잔치를 베푸니라.
제7일에 왕이 조용히 일어나서 어전넷이 므후만과 비스다와 하르보나와 빅다와 아박다와 스델과 가르가스 일곱 사람을 명령하여.
왕후 와스디를 청하여 왕후의 관을 정제하고 왕 앞으로 나아오게 하여 그의 아리따움을 뭇 백성과 지방관들에게 보이게 하라 하니 이는 왕후의 용모가 보기에 좋음이라. 그러나 왕후 와스디는 내시가 전하는 왕명을 따르기를 싫어하니 왕이 진노하여 마음속이 불붙는 듯 하더라. 아멘. 오늘부터 우리가 함께 나누려고 하는 이 에스더서는요, 에스더라고 하는 인물의 그 이름을 또 성경의 이름으로 한 성경입니다. 에스더의 이름은 에스테르, 그러니까 페르시아 이름으로 별을 뜻하고 있는데요. 이 에스더서의 배경은 1차 포로 귀환이 있었던 페르시아 1대 왕인 고레스 왕 그때부터 또 2차 포로 귀환이 있었던 6대 왕 아닥사스다 왕 그 사이, 그러니까 페르시아의 5대 왕인 아하수에로 왕 때 기록된 것으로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 에스더서의 특징이라고 한다면 이 에스더서 안에는 하나님이라는 그 이름이 한 번도 등장하지 않는 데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학자들이 이 에스더서는 성경이 될 수 없다 그러면서 성경으로서의 정당성을 두고 역사적으로 많은 논쟁이 벌어지기도 했는데요. 그러나 지금은 에스더서를 보는 관점이 굉장히 판이하게 달라져 있습니다. 이 에스더서 자체가 갖고 있는 능력과 또 에스더서 안에 있는 성령의 감화력은 이 하나님이라는 표면적인 그 이름이 드러나고 있지는 않지만 그 뒤에서 섭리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너무도 잘 보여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에스더서의 가장 중요한 핵심 개념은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2차 세계대전 때 이 히틀러와 그리고 나치 수용소 지휘관들이 이 에스더서를 읽는 것을 굉장히 싫어했다라고 합니다. 그들은 수용소에서 에스더서를 읽는 것을 금지했다라고 하는데요. 한 기록에 의하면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반유대주의자들은 에스더서를 증오했으며 나치는 유대인 수용소에서 에스더서를 읽는 것을 금지했다. 수용소에 있는 유대인들은 죽음을 앞둔 그 암울한 시기에 자신들의 기억에 의존하여 에스더서를 기록하고 함께 읽었다. 유대인들과 또한 그들을 핍박하는 적들 양쪽 모두 그 책의 의미를 알고 있었다. 그들은 에스더서에서 단순히 과거에 일어난 구원의 기록이 아니라 미래의 구원에 대한 예언을 발견해왔던 것이다.
오늘날에도 악한 자들은 이 에스더서 이야기를 두려워합니다. 에스더서 안에는 인류가 겪은 혼란에 대한 하나님의 그 해답이 담겨져 있기 때문인데요. 이 짧은 이야기 속에는 상한 인생과 또한 절망만 남은 운명, 깨어진 꿈, 그것들을 회복할 수 있는 비밀을 간직하고 있습니다. 에스더서의 이야기는 사탄의 계획은 결국은 마침내 실패할 것이라고 그렇게 예언을 합니다. 또한 그 내용을 배우는 사람은 모두가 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공주로 변할 수 있다라는, 그 신분이 변할 수 있다라는 것을 또한 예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스더의 이야기는 단순한 역사 이야기나 아니면 사랑 이야기가 아니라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믿음과 또한 예배와 우리의 운명에 대한 영적인 이야기들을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새벽에 이 에스더서를 함께 묵상해 나갈 때 이 땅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에게 세상을 이기는 참된 능력이 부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은 아하수에로 왕이 잔치를 벌리는 그런 내용으로 시작을 하는데요. 1절부터 4절까지 한번 보면요. 이 일은 아하수에로 왕 때에 있었던 일이니 아하수에로는 인도로부터 구스까지 127 지방을 다스리는 왕이라. 당시에 아하수에로 왕이 수산궁에서 즉위하고 왕위에 있은 지 제3년에 그의 모든 지방관과 신하들을 위하여 잔치를 베푸니 바사와 메대의 장수와 각 지방의 귀족과 지방관들이 다 왕 앞에 있는지라. 왕이 여러 날 곧 180일 동안에 그의 영화로운 나라의 부함과 위엄의 혁혁함을 나타내니라. 페르시아는 대제국이었던 그 바벨론이 소유했던 그 모든 그런 땅들을 접수를 합니다. 그리고 5대 왕으로 등극한 아하수에로 왕의 그 위엄과 그 권위가 얼마나 대단했는지 말해주고 있는데요. 당시 아하수에로 왕은 동쪽으로는 인도까지, 정확하게 말하면 파키스탄까지, 그리고 서쪽으로는 또 지중해 연안까지, 또 남쪽으로는 그 아프리카에 있는 이디오피아까지, 또 북쪽으로는 또 북해 연안까지 그 많은 그런 영토를 소유한 그런 나라의 그런 왕이었다라는 거죠. 이 아하수에로 왕이 바사와 메대, 그러니까 이 페르시아의 모든 장수와 지방관과 또 신하들을 위해서 무려 6개월 동안이나 잔치를 벌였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가 이렇게 성대한 잔치를 벌이는 이유는요, 역사가들에 따르면 곧 있을 그리스와의 그 전쟁을 미리 준비하면서 단합도 다지고 또 전략도 짜고 이런 시간을 갖기 위해서 잔치를 벌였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5절 말씀에 한번 보면요. 이날이 지나매 왕이 또 도성 수산에 있는 귀천간의 백성을 위하여 왕궁 후원뜰에서 7일 동안 잔치를 베풀세. 6개월간의 그 잔치를 다 마친 후에 왕은 자신이 머물고 있던 그 도성 수산성에 있는 모든 백성들을 위해서 7일간 또 잔치를 벌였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잔치가 얼마나 화려하고 또 사치스러운지 6절과 7절에 보면요. 색, 녹색, 청색 휘장을 자색 가는 베줄로 대리석 기둥 은고리에 매고 금과 은으로 만든 걸상을 화반석, 백석, 운모석, 흑석을 깐 땅에 진설하고 금잔으로 마시게 하니 잔의 모양이 각기 다르고 왕이 풍부하였으므로 어주가 한이 없으며. 당시 페르시아는 그 주변의 많은 나라들로부터 조공을 이렇게 받았기 때문에 이 왕실에서는 금은보화가 넘쳐났습니다. 금으로 만든 잔의 모양이 각기 달랐다. 이 말은 그것들이 여러 나라에서 받은 공물이었다라는 것을 또 나타내죠. 왕이 내리는 그 술과 또 음식이 한이 없어서 그 잔치에 참여했던 모든 사람들은 정말 마음껏 취하고 마음껏 즐겼습니다. 그리고 술이 잔뜩 취한 이 아하수에로 왕이 잔치가 마무리될 때쯤에 자신의 왕비가 너무 아름다운데 그 왕비의 그 미모를 자랑하고 싶어서 잠깐 나오라고 그렇게 왕비에게 요청을 하죠. 그런데 그 왕비는 왕이 불렀지만 나아가지 않습니다. 11절 12절 말씀을 보면요. 왕후 와스디를 청하여 왕후의 관을 정제하고 왕 앞으로 나아오게 하여 그의 아리따움을 뭇 백성과 지방관들에게 보이게 하라 하니 이는 왕후의 용모가 보기에 좋음이라. 그러나 왕후 와스디는 내시가 전하는 왕명을 따르기를 싫어하니 왕이 진노하여 마음속이 불붙는 듯 하더라. 어떤 이유에서인지는 모르지만 이 왕비가 왕에게 나아가지 않자 왕은 극도로 분노하게 됩니다. 그녀는 단순히 남편의 청을 거절하는 그런 수준이 아니라요. 페르시아군 장성들과 정치가들, 그것도 귀족들 앞에서 왕의 권위를 공개적으로 그렇게 깎아내리는 모욕을 했던 거죠. 그것도 왕이 그리스를 상대로 전쟁을 벌이기 바로 전에 귀족들의 지지를 얻어내기 위해서 6개월간 그렇게 성대한 잔치를 벌이고 그 잔치의 최고조에 이르는 그 순간에 모든 사람들 앞에서 왕을 모욕했던 그런 행동이었다라는 겁니다.
그 이후에 이 여인은 왕후의 자리에서 폐하게 되고 새로운 왕후를 뽑게 되는데, 그때 뽑힌 새로운 왕후가 바로 에스더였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에스더서는 잔치 가운데 왜 페르시아의 왕후가 폐하게 되었는지 그 내용을 서론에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에스더가 어떻게 그 나라의 왕후가 되었는지를 설명하기 위한 장치로서 이 페르시아의 왕후가 폐하게 되는 일, 이거를 먼저 설명하고 있다라는 거죠. 무슨 뜻입니까? 지금 이 서론에 등장하는 이 잔치, 그리고 왕후가 폐하게 되는 이 사건 속에서도 이것이 하나님이 개입하시고 하나님이 섭리하신 사건이었음을 에스더서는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에스더서 전체에 흐르는 이 하나님의 섭리요. 택한 백성이 아무리 저주를 받아 포로가 되고 나라가 망하고 또한 이방 땅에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택한 백성을 보호하시고 또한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가지고 자기 백성을 이끌어 가지고 역사하고 새 일을 행하시는 그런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오늘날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인데요. 하나님이 나의 삶을 여전히 개입하시고 지금도 섭리하고 계신다라는 이 신앙, 우리가 비록 이 세상에서 어려움을 당할 수도 있고 때로는 나를 묶고 있는 수많은 묶임들 때문에 괴로워할 수도 있지만, 때로는 또한 죽음과 같은 일을 당할 때 그럴 때가 찾아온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는 결코 하나님의 백성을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그들을 보호하신다라는 이 하나님, 이 하나님의 섭리하심을 믿는 그런 믿음, 이 믿음이 바로 저와 여러분의 믿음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언제 어디서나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을 지키시고 보호하신다라는 이 믿음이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우리의 믿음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한 에스더서의 서론은 페르시아 왕의 그 엄청난 부와 그 권세 그리고 제국의 위엄을 보여주면서 이 에스더서를 시작하고 있는데요. 그에 반해 유다 민족, 하나님의 백성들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나라도 망하고 포로 신세로 어떠한 힘도 없는 것처럼 그렇게 보여지는 것이 그게 바로 현실이라는 거죠. 이는 마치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권력과 돈과 쾌락이 지배하고 있는 이 세상과 지금도 연결되어 살아가고 있는 이 하나님의 백성들의 모습이요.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은 이 페르시아의 힘 앞에 권력과 돈과 쾌락이 진정한 평안을 가져다 줄 거라고 그렇게 말하는 이 세상의 원리 앞에 무릎 꿇고 살아가고 있는 그런 모습이요.
권력을 잡으면 내 미래가 안전할 것이라는 그런 잘못된 희망, 돈만 많이 모으고 있으면 나의 삶은 안전할 거라는 그런 거짓 메시지, 지금 당장 쾌락을 누리면서 사는 것이 이것이 나에게 진정한 기쁨이 될 거라고 하는 그런 착각이요. 그러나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의 백성은 오직 하나님만이 내 삶의 통치자시며 예수 그리스도만이 참된 기쁨과 평안을 주시는 분이라고 그렇게 고백하는 자들입니다. 아무리 페르시아 왕의 권세와 이 세상 공중권세에 잡은 자들의 위엄이 대단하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백성이, 그리스도인들이 늘 고백해야 할 그 말은 무엇입니까? 이 땅의 진정한 왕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이 고백이라는 겁니다. 교회의 권세는 거기에 있고 교회의 권능과 또한 능력과 사명은 이 고백으로부터 출발하는 줄 믿습니다. 계속적으로 1장에서 제시하는 그 모티브는 잔치라는 단어인데요. 6개월 동안이나 화려한 이 왕의 잔치가 계속해서 지속되고 있습니다. 에스더는 서론에서 이 화려한 페르시아의 이 잔치와 마지막 장에서의 부림절 잔치를 대비하면서 이렇게 보여주고 있는데요. 여러분, 부림절 잔치가 뭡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만의 그 죽음의 계략에서 구원의 길이 열린 것을 기뻐하면서 한 잔치가 바로 그 부림절 잔치죠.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이 섭리하셔서 우리를 구원하셨다. 하나님이 우리를 이 죽음의 계략으로부터 섭리하셨고 우리를 버리지 않으셨다. 이 기쁨으로 잔치를 벌리는 것이 바로 부림절 잔치입니다. 1장에서의 왕의 잔치와 마지막 장에서의 이 부림절 잔치를 대비시키면서 성경은 우리에게 이 세상의 잔치는 진정한 잔치가 아니라는 것을 오늘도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믿는 자들의 잔치는 이 세상에서의 먹고 마시는 잔치가 아닙니다. 우리의 잔치는 페르시아에서의 그 화려한 잔치가 아니라 우리의 진정한 잔치는 죽음에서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을 기뻐하며 찬양하는 그런 우리의 예배가 우리의 잔치인 줄 믿습니다. 세상에서의 잔치가 아니라 성전에 나와 하나님을 기뻐하고 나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경배하며 예배하는 그 자리가 우리의 진정한 잔치인 줄 여러분 믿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침을 깨워 이 새벽에 나와 하나님과 교제하며 하나님 앞에 기도의 제단을 쌓는 이 새벽 예배가 우리의 진정한 잔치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곧 베풀어질 영원한 하늘나라에서의 그 천국 잔치, 예수님과의 그 혼인잔치를 기대하며 이 땅에서의 하늘잔치를 꿈꾸며 하늘의 소망을 가지고 오늘도 주님을 예배하는 한 명의 예배자로 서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이 세상의 권세와 이 세상을 지배하는 페르시아와 같은 그런 원리들이 있다 할지라도 주님, 오직 믿음과 우리의 교회는 반드시 승리할 것인 줄 믿습니다. 이 땅의 진정한 왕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임을 나의 삶을 통하여 선포하며 드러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우리의 잔치는 세상에 있지 아니하고 주님께 드리는 예배가 우리의 기쁨의 예배가 되며 우리 주님의 오심을 다시금 기대하는 그 영원한 잔치를 그리는 하늘 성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각자에게 주신 하나님의 그 말씀의 은혜를 붙잡고 기도하시고, 오늘은 토요일입니다. 내일 있을 예배를 위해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우리 교회에서 드려지는 영아부 예배, 또 영유아부, 유치부, 또 유년부, 소년부, 초등부, 중등부, 고등부, 또 청년부, 또 장년부, 노년부, 또 모든 예배 가운데 하나님 임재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또 부어주셔서 모든 예배가 하나님이 기뻐 흠향하는 믿음의 예배 되게 해달라고, 내가 그 믿음의 또 예배자로 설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연약한 자들을 위해서 중보기도해 주시고 나라 민족을 품고 오늘도 기도해 주실 수 있길 바랍니다. 그리고 각자 가지고 나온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이 시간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